필리핀이 산아 제한 정책을 준비 중입니다. 아키노 대통령이 이 법안에 찬성 의견을 내놓아서 지난 한 주간 필리핀이 떠들썩했습니다. 유엔 총회 참석차 미국을 방문 중이던 아키노 대통령은 자녀의 수를 얼마나 가질 것인가는 부부들이 결정할 문제라며, 정부는 국민들에게 개인이 선택과 권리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릴 의무가 있다. 또 부부들이 원할 때 산아 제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리고 도와줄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부부들은 가족이 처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여건에 맞는 가족 계획을 직접 세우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필리핀 카톨릭 교구청에서는 많은 카톨릭 신자와 주교들로부터 지지를 받은 아키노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우리로서는 매우 슬프고 실망스러운 일이라며, 경우에 따라서 카톨릭 교회에서 아키노 대통령을 제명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은 "우리는 자신의 양심에 따라 행동할 수 있다. 내 의견은 변함이 없다. 국가의 의무는 국민들이 적법하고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하도록 교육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하원의장인 벨몬테는 이 법안이 상정돼서 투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진행해 나갈 것이며, 개인적으로는 찬반 의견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천 년도 십일 회 국회 때 상정됐던 이 법안은 십 년 동안 아무런 진전이 없다가 최근 필리핀 국민 수가 일억에 가까워지면서 높은 인구 밀도를 걱정하는 정부에서 다시 내놓은 법안입니다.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카톨릭 신자인 필리핀은 예로부터 카톨릭 사상에 맞춰 인위적인 피임과 낙태에 대해 부정적이었으며 이혼도 거의 불가능한 국가입니다. 이번 법안의 집행 여부가 새롭게 시작하는 아키노 대통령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